안녕하세요. 시티버디입니다. 오늘 하루 잘 마무리하셨나요? 네, 저는 한 좀 전에 들어와가지고 하루를 마, 마무리하면서 자료도 준비하면서 오늘 주식이 올라갔나 내려갔나도 보면서 네, 지금 이렇게 영상을 만들고 있는데요. 네, 제목 자체가 삼성전자 안 사시고 어디 가셨어요? 그게 너무 좀, 좀 대발, 대바라졌나요? <laughs> 자, 오늘도 삼성은 올랐습니다. 네, 장 시작 초반 모습입니다. 삼성전자 우가 백 원 하락한 모습이고요. 삼성전자가 칠백 원 하락한 모습입니다. 이게 오전에 이런 상황이었는데요. 어, 제가 장 시작할 때 바로 보지는 못했고, 아마 한 오전 중에는 계속 그 칠, 천 원, 뭐 삼성, 삼성전자는 천 원, 삼성전자 우는 뭐 삼사백 원, 육, 칠백 원까지도 아마 하락했던 걸 제가 봤던 것 같은데요. 그러면서 생각했던 게, 아, 오늘은, 어, 조정이나 횡보 아니면 좀 하락 좀 하겠구나라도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여태까지 계속 오르기만 해서, 어, 주식이 계속 오를 수만은 없는데, 어, 뭐, 나, 계속 오, 오, 오르면 좋지만 또 기대도 많이 하지만, 어, 한 번쯤 조정이 오겠구나, 횡보를 하겠거나 아니면 하락을 하겠구나 생각을 이제 했거든요. 그러면서 오전에는 뭐 별로 변화가 없다가 점심을 먹고 와서 뭐 한 시, 두 시 정도 됐는데 조금씩 그, 그 하락 칠백 원, 백 원 이렇게 하, 삼사백 원씩 하락했던 그 주식들이 그 횡보를 하더라고요. 그 딱 그 하락을 다 메꾸면서 팔만 뭐 삼천 원에 계속 위아래 백, 백 원, 이백 원 왔다 갔다 하는데, 또 일하다가 이제 마지막쯤에 보니까 네, 지금 <clears throat> 보시는 것처럼 삼성전자 우가 육백 원 오른, 네, 전일 대비 영 점 팔일 퍼센트 올랐고요. 칠만 오천 원에 마감이 됐고, 삼성전자가 구백 원 오른 팔만 삼천구백 원에 마감이 되더라고요. 제가 딱 세 시 이십 몇 분인가, 아, 정확하게 시간을 모르겠는데 딱 마감 어떻게 딱 눌러, 아, 예, 그 시간이 나오네. 네 시 다 됐네요. 아닌가? 아무튼 세 시 반이었나? 아무튼 그때 딱 한 마감이 되면서 저거 막 숫자가 막 바뀌더니 딱 멈추더라고요. 그때 겨, 결국에는 또 오르면서, 네, 삼성전자가 오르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clears throat> 뒤에도 나오겠지만 코스피가 역대 사상 최고가를 찍었다고, 지금 그만큼 주식 분위기가 좋고, 아직 시작을 안 하신, 네, 주식 초보자님들, 저 같은 루키어들이 계신다면, 네, 한 주, 두 주 뭐 사보셔서 지금 이렇게 그 혹시 떨어진다 하더라도 작은 주식 수는 실패의 그는 성공의 어머니라고 하듯이 경험을 해볼 수 있으니까. 근데 지금은 장이 좋아서 넣으시면 아마 네, 아마 좋은 경험을 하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원체 주식이라는 게 위험 부담이 있는 거기 때문에 네, 걱정이 많으신 분이나 네, 위험 부담 때문에 신경이 많이 쓰시는 분들은 정말 많이 생각하셔서 나중에 마음 편하실 때 하시길 정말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돈의 흐름의 유동성, 돈의 흐름을 바탕으로 기관도 팔고 외인도 팔았지만, 아, 여기서 주목할 게 개인분들이 정말 요즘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개인분들이 하나의 거대한 투자 세력이 되어 버렸다는 거. 아무리 기관과 외인이 내다 팔아버려도 그 시장이 버텨지는 거. 삼성이 원래 툭 떨어졌어야 되는데 개인분들이 이만큼 주식을 외인과 기관들이 팔아내는 거를 막 버티는 거죠. 사셔가지고 후에 뒤에 제가 자료 준비한 게 오늘 개인이 얼마를 샀고 어, 기관과 외인이 얼마를 팔았는지가 나오는데, 삼성전자 우 같은 경우에는 정말 외인의 수가 거의 주주가 거의 대부분이었는데 빠르게 삼성 그 외인이 많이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그만큼 판 만큼 개인들이 다 받아내고 있다는 거거든요. 저 같은 개인분들이 음, 진짜 이, 이, 이 모습이 이전과는 다른 굉장히 다른 모습이라고들 얘기하고요. 저는 작년 사월인가 오월에 시작했으니까 그 전 시장에 대해서는 솔직히 제가 막 경험이 있는 것처럼 얘기하면 정말 오버스러운 것 같고, 그냥 자료를 찾아봤을 때, 정보나 찾아봤을 때, 예, 개인은 항상 고점에 물려가지고 네, 손, 손절을 하는 기관과 그 외인의 거의 먹잇감이라고, 그 먹잇감으로 전략을 했는데 작년에 동학개미 운동을 어, 우리, 우리나라 현재 상황이 그렇게 만든 것 같아요. <laughs> 부동산은 다 올라버리고 어떻게 뭐, 네, 할 수가 없으니까 지금 저 같은 세대나 아니면 네, 이십, 삼십 대 분들도 이 주식시장으로 다 몰려온다고 하더라고요. 어제 영상에 제가 주식 예치금이 굉장히 많다고 얘기, 말씀드렸는데, 네, 주식 시장에 네, 돈이 많이 들어오면 그만큼 경제가 많이 활성화된다고 생각하니까 저 개인적으로는 부동산보다 주식이 훨씬 괜찮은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도 나라적으로도 뭐 국가적으로도. 제가 삼성전자 <coughs> 주식도 찾아보고 영상을 제가 이렇게 찍 만들면서 또 자료도 찾아보고 준비하면서 그 자료, 딱딱한 자료에 의존하는 정보가 우선일지 얕지만 제가 생각하는 대로, 뭐 겪은 대로, 뭐 보여지는 대로 이게 하는 게 엄-, 맞는 건지 엄청 고민됐는데, 그냥 제가 아는 만큼 제 일상을 담아가는 마음으로 그냥 편하게 하기로 <laughs> 마음먹었습니다. 어제 영상 같은 경우에는 정보를 막 찾고 뭐 이렇게 하려니까 굉장히 머릿속이 복잡해지면서 되게 딱딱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저 혼자 아무도 신경 안 쓰는데 저 혼자 섀도우 복싱 하면서 막, 네, <laughs> 자멸해가는 느낌을 받아서, 네, 좀 얕지만 제가 하는 일상이나 뭐 제가 찾아보는 정도의 그 내용으로 그냥 이렇게 영상을 담아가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오늘은 코스피가 역대 최고가를 경신했습니다. 자, 네, 코스피 이렇게 보시면 이천구백구십 포인트가 됐고요. 네, 여기 아까 <clears throat> 보시면 개인이 칠천이백팔십사억을 매수를 했고요. 기관은 역시 또 오천삼백육십삼억을 내다 팔고 외인도 이천팔십이억을 내다 팔았습니다. 이 사람들이 삼성 만약에 이천을 내다 팔았으면 여기서 한 삼분의 일 정도는 다 파신, 판 거를 개인이 다 받았다는, 제가 너무 뭐, 뭐 <laughs> 오버 같긴 하지만 아무튼 뭐 그렇게 상상을 해보고요. 진짜 대단한 것 같습니다. 초반 장부터 하락을 하길래 아, 오늘은 조정이 와서 끝나겠구나, 아까 또 말씀드렸지만 그렇게 생각했는데 막 올랐다 내렸다 하더니 이 장이 끝날 때 제가 혹시나 해서 들어가 봤더니 네, 일 퍼센트나 오르고 마감이 됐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삼성전자는 저 같은 개인이 주역인 것 같습니다. 네. 칠천이백팔십사억을 사서 주가 상승을 만들었고, 네, 외인과 기관은 한 칠천삼백억, 삼사백억을 다 내다 팔았습니다. <clears throat> 요 근래는 외인과 기관은 싹 다 내다 팔고 개인만 순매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의 경우에요. 뭐 어찌됐든 삼성전자가 그만큼 좋다고 하는 거고, 어, 주주 친화 정책도 시작해서 올해 들어 사업이 빵빵 터질 것들이 미리 많이 그 호재가 많이 예견돼 있어서 개인분들도 많이 공부도 하시고 정보도 많으셔서 삼성전자를 예전, 이전과 다른 시각으로 보시는 것 같고, 또 장기 투자의 개념으로도 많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 저도 이런 정보나 그 미디어나 아니면 뭐 매체 영향을 안 받았지는 않지만, 거기서도 제가 그게 옥석을 가리는 데 필요한 제 생각과 그 저만의 그 정보력과 그런 사고는 반드시 존재할 거, 존재해야 되는, 되는 것 같습니다. 그, 그러시는 분들이 아마 지금 주식도 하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어, 어쨌든 주가가 올랐다는 게 중요한 것 같고요. 오늘 역시 이천구백구십 포인트 코스피가 마감을 했는데 이제 삼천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정말, 정말 코앞이죠. 내일도 주가가 오르면서 삼천을 찍지 않을까 조심스레 예상해 봅니다. 막 시작했는데 떨어질 수도 있고요. 네, 근데 오늘 같은 경우는 막 떨어지는데 막 몇천 원씩, 이, 삼천 원, 이천 원도 떨어질까도 생각했는데 오르는 걸 보면 내일도 떨어질까, 떨어지다가 오를 걸, 오를 거라고 조심스레 또 생각해 봅니다. 네. <clears throat> 외인과 기관이 진짜 다 내다 팔고 있는데 고점에 물려서 맨날 손절하는 개인, 그런 역할만 했던 개인들이 진짜 요새는 파, 판만, 판만큼 판 이상을 다 사버리니까 정말 이 개인의 파워를 실감하면서 너무 멋있다고 생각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디램 업황 개선 등을 반영해 그 삼성전자 목표 주가 수가 십만 원에서 십일만 원으로, 만 원으로 상향됐습니다. 하나금융투자는 삼성전자의 목표 주가를 기존 팔만 육천 원에서 십일만 원으로 상향 조정한다고 오늘 밝혔습니다. 오일 기준이고요. 음, 음, 뭐 영상을 보시거나 아니면 주위 분들에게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네, 한, 한 주, 두 주라도 사셔서 같이 저와 같이 뭐 주식 얘기도 나누시고 같이 성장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팔만 삼천 원대, 사천 원대인데 이게 팔만 육천 원이 예상이라면 벌써 다 쫓아와 버린 거잖아요. 일월 오일 지났는데 네, 십일만 원으로 상향 조정됐으니까 이거대로만 된다고 해도 약 삼만 원이나 위아래로 올라갈 갈 테니까 네, 그 앞으로 뭐 호-, 호재가 많잖아요. 코로나도 아마 빨리 종식됐으면 좋겠고, 코로나가 종식되면 경제가 그만큼, 어, 여태까지 이 답답했던 사람 그, 그 경제랑 상황들이 확 뚫리면서 어쨌든 좋은 의미로 반사이익을 얻을 것 같아요. 네, 뭐, 네, 저도 막 진짜 엄청 여기 갇혀서 사는 것 같이 모든 분들이 지금 엄청 고생하실 텐데, 말 그대로 코로나 끝나면 지금까지 억눌린 것들에 대해서 일정 부분은 해소가 되, 해소가 되면서 아마 경제도 살면서 소비도 많이 늘어나면서 네, 굉장히 좋, 좋지 않을까. 그래서 지금 굉장히 좋은 의미로는 타이밍일 수도 있으니까 네, 한 주, 두 주라도 이렇게 조금씩 줍줍 하셔가지고 계속 장기 투자의 개념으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저 정말 주식을 투자하고 나서 전과 후가 뭐가 다르냐면요. 아, 이제 많이 영, 영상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이제 저때까지는 다 계속 그냥 이유 없이 다, 이유 모를 답답함이 있었는데, 뭔가 내가 하고 있고 하고자 하고 뭔가 내 의지와 생각과 판단으로 네, 그 어떤 주식을 사고 거기에서 이윤을 보고, 물론 떨어질 수도 있지만요. 그런 과정들이 제가 여태까지 경험하지 못해서 주식은 사기다, 뭐, 뭐 손해만 본다라고 했던 그런 부분들이 완전히 깨지면서, 어쨌든 손해를 봐도 제 책임이지만 제가 목표의식이나 아니면 거대한 삼성의 주인의식도 가져보기도 하고 좀 오바스러울 수도 있지만, 제가 노동과 근로소득이 아닌, 네, 열심히 여태까지 그 노동과 근로소득으로 번 그것들이 투자가 돼서 재생산되면서 수익이 붙는 걸 보고 정말 마음의 여유가 생긴 것 같아요. 앞으로 이거 뭐 이렇게 벌써 돈을 얼마 벌었다 이렇게 뭐 즐거운 상상을 하기보다는 조금씩 올라가는 거에 대해서, 예전에는 그 여력이 없어가지고 포기했던 것들이나 아니면 되게, 음, 뭐라고 해야 될까, 되게 빈, 빈, 빈약하게 막 살았던 마음가짐이나 생각들이, 예, 조금씩 여유가 생기면서, 네, 삶의 질이 조금씩 나아지는 것 같아요. 제가 영부터 십을 기준으로 잡자면, 예전엔 진짜 영이었, 주식 시작하기 전에 영이었다면 딱 일 년 지난, 지난 이 시점에서는 삼, 사 올라온 것 같아요. 저는 항상 영이었다고 생각을 하면 진짜 삼, 사 정도, 아, 앞으로는 어떻게 하면 되겠다. 네, 이런 되게, 되게 뭐 어떻게 딱 설명이 안 되지만 저 개인적으로는 되게 긍정적인 효과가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답답, 경제적으로 되게 답답하시거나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는 분들은 단, 장기 투자의 마음으로 꼭 삼-, 삼성전자 투자하시면, 네, 정말, 네, 좋은 상황이, 네, 막, 뭐 물리적, 그, 돈, 경제적으로나 아니면 정신적으로나 좋은, 네, 결과가 나올 것 같아요. 장기 투자의 개념을 가지니까 손해가, 당장 손해가 나더라도 이 거대한 시총 일 위 기업은, 네, 반드시 우상향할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네, 꼭 투자를 하시길, <laughs> 네, 추천드립니다. 예, 가-, 갑자기 제가 말이 샜는데요. 어쨌든 삼성전자는 주주 친화 정, 주, 주주 친화 정책으로, 네, 배당과 특별 배당 이런 것들을 사 분기마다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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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삼, 사 분기 한 달에, 아, 일 년에 네 번을 주니까 이것도 정말 보너스 같고요. 이 보너스 받으시면 다시 주식에 투자하면 또 복리 개념으로 또 돈이 올라가고 주식도 올라가고 또 돈을 벌 수 있고요. 예. 삼성전자는 정말 호재도 많고, 네. <clears throat> 안 사면, 네, 여태까지 제가 왜 안 샀나라고 할, 정말 할 정도로의 기업이니까요. 네. 어쨌든 삼성전자는 지금, 어, 그 디램 업황 개선 말고도 호재가요.
그 아까도 말씀드린 주주 이익 환원 확대, 이게 진짜 정말 개인한테는 메리트죠. 정기배당, 특별배당, 특별배당도 나온대요. 이번 연도에. 아니, 나올 수 있습니다. 아, 나온다는 건 아직 확정은 안 됐고요. 그리고 파운드리 사업을 하고 있는데요. 파운드리라는 게 반도체를 만들 수 있는 뭐 칠 나노 공정까지, 뭐 오 나노 공정을 앞으로 나온다는데, 반도체를 만들 수 있는 기반 시설이라고 이렇게 하는데요. 이게 지금 티에스엠씨와 삼성 이 두 군데밖에는 못한다고 하네요. 지금 삼성이 티에스엠씨보다는 기술력이 떨어져서 이 위 업체이지만 그래도 거의 기술력이 그, 음, 거의 많이 쫓아가고 앞으로 뭐 오 년, 십 년 더 투자해서는, 투자해서 똑같은 상황이나 역전 상황을 만든다고 하니, 네, 지금 저희가 주식으로 투자하는 이런 비용들이 전부 다 이 사업이나 파운드리 쪽으로 많이 가서, 어, 이게 결국엔 호재로 작용하는 것 같아요. 어쨌든 지금 파운드리와 티에스엠씨와 삼성 이 두 군데밖에 안 되니까, 어, 거의 가동률이 백 퍼센트라고, 백 퍼센트인 상태여서, 왜냐면 반도 인, 인텔 많이 들어보셨고 엔비디아 들어보셨고 그래픽카드, 인텔의 뭐 씨피유, 에이엠디도 에이엠디라는 회사도 씨, 씨피유, 또 에, 잘 아시는 애플도 있고요. 삼성도 자기 자, 내수를 하겠죠. 자기, 그 자기네들 것도. 그래서 애플은 아무래도 삼성과 폰이나 이런 전자제품 경쟁사라, 네, 티에스엠씨에 지금 이미 맡기고 있으면서 많이 돌아가고 있고요. 에이엠디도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엔비디아도 했다가 뭐, 뭐 다시 삼성에 맡기니만 이런 얘기도 있는데, 하지만 인텔은 뭐 삼성이랑 뭐 아직 정확한 기사는 나진 않았지만 한다는 얘기가 많이 있습니다. 어쨌든 이런 것들이 목표 주가가 십일만 원으로 상상되는데, 상향되는데 이게 그 작용을 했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제는 주가가 십만 원을 넘을지 말지 막 언제 넘지 이렇게 기다리는 게 아니라, 아, 십만 원 넘지 말지 막 이런 거를 고민하는 게 아니라 고, 언제 넘지? 뭐 금방 넘, 넘, 넘지 않겠어? 이렇게 상상을 하면서 흐뭇해 하시면, 같이 흐뭇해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뭐 그러니까 아직 이루어지진 않았지만 네, 되면 빨리 되면 좋자, 좋잖아요. 십만 원이 주가가 십만 원이 되면 지금 팔만 육천 원이니까 그만큼 네, 그 수익이 난다는 거고, 그러면 같이 그만큼의 또 여유가 생기는 거고요. 김칫국인지 아닌지는 조금 더 기다려보면 <laughs> 될 것 같고요. 너무 빨리 올라도 지금 주식을 많이 못 사시는 분들한테는 에, 그 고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상황이 되니까요. 긍정적으로 생각하셔서 너무 빨리 안 올라도 됩니다. 저점 매수의 타이밍이라고 생각하시고 지금 줍줍 하시, 하, 많이 하시고요. 이게 그렇게 생각하시면 마음이 편합니다. 오 년, 십 년 후에는 지금 주식 가격이 가장 싼 가격일 테니까요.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시티버디였습니다.